인사 한번 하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귀한 찬양으로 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듯이 성탄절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은혜의 날이요 축복의 날입니다. 이 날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무엇보다 복되신 분이고 무엇보다 위대하신 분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낮고 낮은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신 날이기도 합니다. 그는 전능의 왕이시고 왕 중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그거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대림절 기간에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발견했다면, 오늘은 제가 방향을 좀 틀어서 아기 예수님을 탄생시킨 마리아를 통해서 그분의 믿음과 그리고 우리가 이 성탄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리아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름이 남아있는 것은 예수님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런데 그냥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리고 그 계획하심 가운데 마리아와 요셉의 믿음이 합해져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왕의 왕이 되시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오늘 본문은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상태입니다. 정혼이라고 하는 건 한자 그대로 혼인하기로 정했다는 거죠. 혼인한 게 아닙니다. 혼인하기로 정한 상태입니다. 아마 부모님들끼리 혼인하기로 정했을 거죠. 왜냐하면 마리아가 요셉이 더 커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년 전쯤에 보통 정혼을 하는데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가서 메시아를 잉태하게 되었다고 수태고지를 합니다. 여기 이제 유명한 수태고지라고 하는 거죠. 사실 천사에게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당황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런 천사의 고지에 대해서 놀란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하죠. 오늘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생리학적으로 맞는 말이죠. 마리아는 자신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임신할 수 있는가라고 물었고 천사는 성령이 임하여 임신할 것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이야기를 듣고 마리아가 아멘 한다는 거예요. 삼십팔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삼십팔 절은 같이 봉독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중요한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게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지금 상황은 전혀 믿을 상황이 아니죠. 자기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천사가 와서 너는 성령께서 너에게 임신하게 할 거야. 그랬더니 이 마리아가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고백은 이게 바로 믿음인 거죠. 일어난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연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만약에 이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요셉이나 상대방 가정에서 당할 고, 그 아픔, 그 다음에 그 핍박, 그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요셉이 결혼 안 한다고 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집에서 내쫓아도 그만인 겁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렇게 믿을 때 마리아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잉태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마리아가 아니 나 못해요. 아 나 싫어요. 나 안 해요. 라고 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부정했다면. 그죠? 그런데 마리아가 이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 고지를 듣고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했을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그래서 잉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엘리사벳을 만나러 가죠. 마리아가 엘리사벳에게 갑니다. 엘리사벳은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한 세례 요한의 어머니이고 동시에 사촌간입니다. 그는 세례 요한을 임신하게 되었는데 나이가 많아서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방문을 받고 찾아온 마리아를 보고 성령께서 감동해서 사십오 절의 말씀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은 주님의 임재 앞에 기쁨으로 성령 충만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 마리아나 엘리사벳의 믿음이 바로 예수님이 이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게 하신 가장 강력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어린 지금 나이로 보면 열여섯, 열일곱 살 정도 된 이런 처녀가 담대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은 놀라운 믿음이고 또 놀라운 그런 믿음입니다. 삼십 절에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했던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벳이 말을 들은 마리아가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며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라고 마리아는 스스로 찬송하고 노래합니다. 자신이 비천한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몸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마리아와 마리아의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그는 갓 정혼한 시골 처녀였고 그 정혼자 요셉이라는 다윗의 혈통의 청년이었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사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만한 자격과 조건이 있어서 된 것은 아닙니다. 그녀가 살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이스라엘에서도 골짜기고 아주 조그만 시골 동네였을 뿐입니다. 그런 곳에 살던 시골 처녀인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된 것이고요. 동시에 저와 여러분이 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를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선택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리아처럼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리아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기도하고 그렇게 믿으신다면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죄인이지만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갈등과 분열과 다툼과 싸움과 분쟁과 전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구촌 어딘가는 전쟁하고 있고 지금도 많은 기아가 굶주리고 있고 부익부 빈익빈 현상과 그리고 내전과 내란과 고통과 공포 속에 정치적 무질서 속에 독재 국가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 땅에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하고 그 복음의 소식이 그들에게 가서 그들의 마음이 진정으로 주님의 음성이 들어져서 구원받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마리아나 엘리사벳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것을 찬양하고 노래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 어떤 고통이나 어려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요. 처녀가 애를 낳아서 애를 뱉다면 그 자체로 이 당시에는 돌에 맞아 죽을 일입니다. 그것도 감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요셉이 조용히 사실은 이혼하려고 하죠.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요셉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아이가 성령으로 잉태한 거다. 그래서 받아들이라고 해서 요셉이 또 믿음으로 그 아내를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그게 쉬운 일 같습니까? 그 당시에는 엄청난 사건이고 그 당시에는 누가 봐도 다 저 여자랑 안 산다고 말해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요셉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믿음이나 마리아의 믿음이 바로 아기 예수님을 그 집에 탄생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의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인도의 어떤 왕이 결혼 일 년 만에 왕비가 죽었습니다. 이 왕이 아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요. 장례를 치르고도 매일 무덤을 찾고 울고 이름을 부르고 너무너무 흠모하는 것입니다. 아내 생각으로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죽은 아내에게만 마음이 가 있는 거였어요. 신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내 아내가 있는 곳을 아름답게 지어라. 아름답게 꾸며라. 나무를 심어라. 정자를 세워라. 연못도 파라. 새도 길러라. 뭐 등등. 하여간 그 아내가 죽은 무덤을 너무너무 아름답게 꾸리는, 꾸며놨습니다. 그리고서는 매일 가가지고 너무 아름답다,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그렇게 하면서 삼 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이 왕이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근데 저 무덤을 다른 곳으로 옮겨라. 그랬다는 겁니다.
왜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 무덤이 보기가 싫은 겁니다. 저 무덤이 주변하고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성도들이 예수 처음 믿을 때 주님 너무 사랑하고 주님 때문에 울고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가난할 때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가 눈물이 되고 무릎이 낙타가 되어서 그렇게 닳도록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나라가 이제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교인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목 놓아 부르고 그래서 좋은 아파트 얻고 자식도 잘 되고 바쁘고 돈 많고 잘 살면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일이 어느 날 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기도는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다고, 왜 교회 자꾸 오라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라고 하면 하기 싫어합니다. 오라고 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와서 기도하더니 이제는 한 주일에 한 번 오는 것도 힘들고 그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자기 아내가 죽어서 무덤을 만들 때는 그 아름답게 만들려고 했지만 나중엔 그 아름다운 정원 때문에 무덤을 옮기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이런 것이 아닐까라는 반성을 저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신앙은 우리가 임마누엘 신앙이라고 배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 고백은 바로 마리아처럼 내가 처녀인데 임신을 해서 내가 그래서 세상의 많은 손가락질과 고통을 감내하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받지만 고통과 핍박도 감당하겠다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와 복을 받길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응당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과 힘듦은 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말하지만 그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져야 하는 것이고 우리도 복음 안에서 새로워져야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우리 안에 갈등과 아픔과 미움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 모두 회개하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 내려놓고 그래서 주님 안에서 화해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옛 모습을, 정말 뜨거웠던 그 신앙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육십만 살아도 잘 살았다고 하지만 이제는 백 세 시대라고 말들 합니다. 아직 많은 분들에게 많은 인생이 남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교회와 세상은 정해진 은퇴가 있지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은퇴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마리아나 요셉이나 엘리사벳처럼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기 위해서 믿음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야만 가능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바로 그 요셉이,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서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새롭게 바꾸어 가지 않겠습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부족하고 어리석을 때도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어지러워도 세상을 바꾸는 것은 위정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우리 모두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은혜도 받고 하나님의 복도 받지만 고난도 함께 받고 핍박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오늘 복된 성탄을 맞이하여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을 믿고 받아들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우리가 칸타타로 찬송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성탄의 기쁨이 세상 속에서, 혼돈한 세상 속에서 세상의 기쁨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 또 삶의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 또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어려움 가운데 울고 계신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져서 하늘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축복이 그 모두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믿음이 되살아나서 우리 모두 기도하고 또 우리 모두 함께 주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며 이제 한 해를 마감하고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하며 주님과 함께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처녀의 몸으로 잉태한 마리아, 그 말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했던 마리아의 믿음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은혜도 받았으니 고난도 함께 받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에 복음을 듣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절망하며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그 탄생의 기쁨과 복음을 마음속에 품고 이 땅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빛의 자녀로 어둠을 밝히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셔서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축복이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